유가족 여러분, 추모의 마음을 모아주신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태원 좁은 골목에서 희생된 소중한 백오십구 생명 한 분 한 분의 삶과 쓰러진 꿈을 기억하며 삼 년 전 그날의 비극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약속하고 다짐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못다 핀 젊은 꿈들도 이 자리에 함께 하리라 믿습니다. 백오십구 개의 별이 되신 희생자분들께 정부를 대표하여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 먼 타국에서 안타까운 사고로 가족과 친구를 잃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외국인 유가족분을 비롯한 모든 유가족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태원 참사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공적 책임과 공적 안전망의 붕괴가 불러온 참담한 재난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국가가 존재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함이다. 한없이 무거운 책임을 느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야말로 국가의 첫 번째 존재 이유입니다. 이태원 참사 이후 재난대응 기준이 정비되고 예방체계가 강화되고 정부와 시민이 힘을 모아 안전한 현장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지만 아직도 풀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라는 유가족분들의 절규 앞에 우리는 아직 자유롭지 못합니다. 며칠 전 정부의 합동감사를 통해 사전 대비 미흡과 총체적 부실 대응이 참사의 원인이었다는 것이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진상규명은 미흡했고 징계는 부실했습니다. 책임에 상응하는 조치를 계속 취해 가겠습니다.
추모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정부를 대표하여 약속드립니다. 헤아릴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목소리를 내주신 유가족분들의 간절한 뜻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변화시켜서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유가족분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된 추모시설을 조성해서 생명의 소중함과 안전의 가치를 일깨우는 우리 사회의 교훈의 장을 만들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유가족, 시민, 전문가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며 하나하나 풀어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책임을, 우리 모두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공동체 정신을 끊임없이 되새겨야 합니다. 기억이 모이면 연대가 됩니다. 추모와 기억을 안전한 나라를 위한 실천의 연대로 이어가야 합니다. 오늘 희생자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부르며 잊지 않겠다고 함께 다짐한 결의에 이어 정부, 시민, 지역사회 모두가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합시다. 며칠 후 올해 처음으로 정부가 주관하는 기억식이 열리게 됩니다. 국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어떤 말과 행동으로도 참사 유가족을 아프게 하고 욕보이는 일은 사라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가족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쓰러진 젊음들과 남겨진 가족들의 애통과 분노를 저희가 어찌 짐작이나 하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조금이나마 그 아픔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아픔이 조금이라도 덜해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별이 된 고인들의 영혼을 추모하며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